김동희 대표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본인 소개 좀 간단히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저는 한국생산자직거래본부의 연구소장 김동희라고 합니다.
네, 그러면 질문하겠습니다.
네.
STIP에 상장된 지식재산에 대한 소개랑 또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?
예. 네. 저희 제품은 6가지 천연 재료와 6가지 약초에서 추출한 그 추출물을 특수 한방 기능수로 발효 숙성시켜서 만든 그 마실 수 있는 가글을 하고 마실 수 있는 가글인 조성액입니다.
네. 아, 네. 그럼 특징은 무엇인가요?
저희 제품은 천연 물질로 만들어진 제품으로서 무알콜, 무스테로이드, 그 다음에 무색소, 무감미료, 그 다음에 무항생제, 특히 무가당이나 또 입안에 자극이 없는 천연 제품입니다.
음. 아우, 그러면 이제 소비자들에게는 굉장한 건강식인데요.
그렇습니다. 저희 제품은 가글 후에 어떤 버리는 과정에서 뱉어낸다거나 뭐 이런 부분이 필요 없이 숭늉처럼 가글 후에 숭늉처럼 그냥 우물우물하고 마시면은 장 건강도 도와주고 변비도 개선해주는 어떤 그 프리바이오틱스 그런 역할까지도 하는 천연 한방 제제입니다.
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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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럼 건강에 참 좋겠는데요?
네네.
아, 그러시.
많은 분들이 치주염, 치은염, 풍치, 그 다음에 각종 구강 건강 개선이 되고 또 입안의 그 구취까지도 전부 다 개선이 되는 그런 효과를 보고 다들 좋아하십니다.
네. 네. 아, 일명 만병통치약처럼 그런데요.
<laughs> 네.
<laughs> 네. 그럼 다음 질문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네.
상장된 지식재산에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있잖아요.
네. 예.
그 투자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아, 예. 투자자 여러분들께 이제 우선 관심과 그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를 드리면서 저희는 이제 단순한 제품 이상의 새로운 가치를 좀 창조하려고 합니다. 초등학교 아동기의 그 치아 건강이 노년까지를 좌우한다고 하면서 옛날부터 그 오복 중에 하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
네. 네.
저희는 이 단순한 제품 이상의 가치, 그 다음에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서 그 명확한 시장 분석을 저희가 해본 결과 이게 재정적인 여유뿐만 아니라 그 동반 성장의 기회를 갖고 투자자 여러분하고 같이 있게 성장할 수 있는 그 가치를 선사해 드리고 싶고 또 그걸 위해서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대표님 답변 감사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